기억 못하는구나.
미안해, 선재야.
정말 미래에서 왔어? 애가 상태가요?
이게 타임머신이야. 네 시계가 내 영혼을 과거로 데려왔어. 널 살리라고.
가까이 오지 마. 어! 네가 날 왜 지켜?
아무것도 못 바꾸면 그럼 난 여기 왜 온 건데? 앞으로 내가 옆에 딱 붙어서 지켜줄게.
혹시 그 이유 때문이라면 난 괜찮아. 내가 네 꿈 반대로 할 거니까 한번 믿어봐. 잘한다. 내가 너 좋아한다고.